자, 이 문제 함께 보시죠. 보기와 같은 규칙에 따라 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규칙에 맞게 나타낸 왼쪽 두 수의 최대 공약수는 오른쪽과 같습니다. 나머지 한 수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두 자릿수를 빈 곳에 나타내어 보세요. 자, 풀이 과정 갑니다.
원래는 이 수가 없었죠? 이 수가 없었죠? <laughs> 이 수가 없었죠? 이 노란색 부분의 수가 없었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저는 이, 이것을 풀어야 이 최대 공약수를 구하고 그 다음 이 빈칸을 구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걸 구하도록 했는데 이 문제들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도형이 수도 맞지 않고 뭐 도형도 맞지 않고 그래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팔이랑 일이랑 더하듯이 도형을 더하면 하나의 도형이 만들어지는 거 아닐까라고.
네. 음.
그래서 이 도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일단 도형이 겹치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 동, 네모 사각형 세 개를 구해보겠습니다.
네.
사각형 세 개는 삼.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삼 더하기 뭐 뭐겠죠?
네.
삼 더하기 여긴 했어요.
네.
그리고 이 두 수를 구해야겠죠? 이 세 수를, 이 세 사각형을.
네.
근데 이렇게 있는 수가 여기 하나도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도형도 또 합쳐서 이 도형을 만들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 도형은 팔밖에 없네요. 그럼 삼 더하기 팔, 그 다음 더하기 이 수, 이 사각형.
네.
이 사각형은 십육, 십육 하면 이십칠이 되겠죠?
어. 네. 네.
그러면 이 사각형, 이 전체 사각형은 이십칠이 되는 겁니다.
네. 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신기하네요.
그러면 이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것은 아주 간단하겠죠?
네.
자, 이 도형을 구해볼게요. 이 도형도 여기에 없습니다.
네. 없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팔, 이 팔 더하기 일, 여기 일, 일 더하면 구가 되겠죠?
네. 네. 네.
자, 구가 되면 이제 어, 구 하고 이십칠
네.
하고 네모가 되겠죠?
네.
그러면 구, 삼, 이십칠
네.
이, 이게 되겠죠?
네.
그런데 이 네모를 우리가 아직 몰라요. 이 네모가 이 빈칸이겠죠?
그렇죠.
근데 여기는 구, 삼, 이십칠이 들어갈 수 없어요. 이 여기에 이십칠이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구, 일은 구 아니면 구, 이, 십팔밖에 들어가, 아니, 구, 일은 구, 구, 이, 십팔밖에 들어갈 수 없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구, 일은 구를 해본다고 치면 여기 가장 작은 두 자릿수라고 써져 있기 때문에 구는 한 자릿수이기 때문에 포함이 안 됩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구, 이십칠 이 네모에는 십팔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 이, 십팔.
네. 그러네요.
자, 그러면 이 네모는 십팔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은 십팔이고요.
네.
이 빈칸에 들어갈 도형을 찾아야겠죠?
네.
그러면 십팔인 도형을 찾아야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십이 더하기 육을 해보겠습니다. 십이 더하기 육은 십팔이니까요.
네. 네.
근데 십, 십이 이렇게 더하기 육은 어?
네.
이게 겹치네요. 이 사각형이.
네.
겹치는 건 제가 처음에 안 된다고 설명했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겹치는 건 패스하겠습니다. 그러면 안 겹치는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십육과 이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이렇게 색칠하고 십육, 십육 하나 색칠하고. 어? 겹치지 않네요. 그래서 답은 이 여기 오른, 왼쪽 네모 두 칸, 그리고 오른쪽 아래 네모 한 칸이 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맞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